여기 있어. 일하러 갑니다. <laughs> 저희는
새로운 사무실로.
응, 패스파인더?
이건 뭐야? 전복죽.
전복죽. 아니, 동네에 <laughs> 맛집 같아 보이는 데가 엄청 많아.
응.
오래된 가게들도 엄청 많고 길거리 간식으로도 한 끼를 때울 수 있어.
씨앗 호떡 먹고 싶어. 저 원조집 알아냈어.
야. <laughs> 어, 어,
저쪽에 청년 문화공간, 저쪽에 있는 패스파인더 남포점을 갈 거야.
어.
그리고
전복 경양식.
되게 맛있어 보이지 않아? 이렇게 부산에 있는 그 음식점들이 좀 다 맛있어 보여, 이상하게.
응. 간판들이, 응, 응.
음식에 진심인 느낌이랄까?
여기도 맛있대. 이승학 돈가스. 현지인 추천 맛집이었어. 되게 없는 것처럼 있다.
여기 패스파인더 남포점 이렇게 큐알 체크해야 되잖아.
응. 확대로 바. 아, 큐알. 응? 나 핸드폰 안 들고 왔어. <laughs>
핸드폰 챙겼다며. 이건 뭐야?
보조 배터리야.
이걸 폰이라고 챙겼어?
<laughs>
그림이 비슷하긴 하겠다. 가자. 이 층 카페 먼저 들려주세요. 여기가 이 층이잖아. 진짜 한가하다. 일하기 좋겠다.
응.
음.
응.
프라 토나리노 토토로. 먹자.
진짜 숙소 바로 옆이야.
돼지국밥.
응.
난 돼지국밥.
응.
안녕하세요.
돼지국밥도 있고 수육백반도 있거든?
아, 난 돼지.
내가 수육백반을 해서 나눠 먹는 건 어때? 돼지국밥엔 소주를 먹었었었어야 됐지만 이제 소주 안 먹어.
음.
밥이랑 반찬이 나왔습니다. 콩나물, 전구지, 양파고추, 깍두기. 이건 돼지국밥. 말아서 주는 데도 있는데 따로 나왔고, 수육백반은 이 수육에다가 국물 따로 또 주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맛을 즐길 수 있다는.
난 국밥 귀신인데 말이야.
음, 맑은 스타일이군.
맛있어.
음.
이 소면이 또 킥이지. 또 고기, 새우젓, 뽀독뽀독. 맛있다. 응.
내용물 좀 풍부하긴 하다.
응.
고기가 종류가 많이 들어간 것 같아.
응. 고기가 부속보다 살코기 위주야. 좋아. 순대가 특이해. 밥알 순대야. 찹쌀?
음.
그런 건가 봐. 계피 맛있나?
여보, 이거 먹을 수 없는 거네.
여기 있어. 우리는 태종대에 갑니다. 저희는 태종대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다누비 열차를 타러 갑니다. 사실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는데 워케이션 걷기에 쿠폰이 하나 들어있어서 순환열차가 사천 원 정도 하는데 태종대를 가려면 원래 두 시간 정도 걸어야 된다고 해서 <laughs> 그래서 열차를 타고 갈 겁니다.
그건 안 돼. 고양이야.
고양이야. 고양이, 어.
아, 어디 대답도 해. 예. 어, 예, 귀여워.
음. 어머.
어휴, 귀여워.
<laughs> 어머.
네, 우리 집에 갈래?
집에 갈까?
턱시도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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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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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띠빵 여기도 해줘. 여기도 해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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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시원. 가자.
안녕.
충분해. 잘 있어.
잘했어. 귀여워. 그럼 저걸 타러 갑니다. 일단 표를 해야 돼.
운행 간격 십팔 분.
어.
아, 칠 분 남았어.
아.
삼 분 남았어.
삼 분 남. 저기서 해야 될 것 같아. 그 틱 그거 있으니까.
요거랑 한 명 거야.
일곱 시 반까지 차량 있습니다. 그 안에 나오시면 되세요. 구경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티켓, 티켓.
예, 티켓, 티켓, 티켓. 오!
아니야, 우리 타고 있는데.
응, 맞아. 삼 분. 응.
설마.
응.
아, 여유롭네.
이 정도면 거의 전세 열차야.
역시 평일 특수.
응, 응. 출발합니다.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승차감은
전국을 순회하던 중 이곳에 들러 국민들과 함께 울창한 산림과 수려한 해안 절경에 심취.
바다야.
안 돼, 여기 있는 애들은 뭔가 사가지 없을 것 같아.
어, 여기도 고양이. 응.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laughs> 그렇네. 사가지 없네.
고양이, 고양이.
뭐 구경해?
오, 오.
어? 뭐 구경해? 어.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만지면 안 돼. 그렇게 만지면 안 돼.
왔는데. 아이.
그렇게 만지는 거 아니야.
<laughs> 한 번 더 기회를 줘, 고양이.
더 예쁜 애가 있을 거야.
음.
그걸 왜 그렇게 하냐고 얘가.
<laughs>
받아봐.
아따따.
태종대, 전망대.
응,
아, 근데 뿌해, 오늘따라.
응. 아, 음.
해무, 해무 맞네.
아쉽다.
음.
오, 식당이 있네.
우와.
오,
와, 근데 되게 광활하다.
응.
느낌이 여기가.
와, 탁 트였네.
저기도 막 섬 같은 게 보이는데,
음, 그렇네. 조금씩 뭔가 보여.
대마도 안 보임.
<laughs> 대마도가 저긴데.
근데 안 보이네.
에이?
안 보이지?
음, 이런 파도에 부딪히는 게 말이야. 등대요.
등대역은 가깝긴 하네.
어. <laughs> 여기도 바다야. 등대는 어디 있는 건데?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거야. <laughs>
<laughs> 길 따라 내려오시면 싱싱한 해산물을. <laughs>
잘 고민해야 돼.
무엇을?
아니다, 내려갔다 오자.
응, 다 왔는데 뭐.
그래도. 와, 저거 봐봐.
저거.
단층이
응, 잘 나눠져 있어. 지각의.
아까 뭐라고 써있, 뭐 지질학회 뭐 써있었던 것 같은데?
맞아. 응. 쌓이고 쌓여서 깎이고 깎여서 이런 예쁜 모양이 됐어. 예쁘네.
이런 바위 진입금지래.
바위는, 음, 전망대.
오, 여기 약간 그 대만, 대만에서
응, 응.
증류소 하나 갔잖아.
아, 맞아.
그 맥주 거기랑 비슷하다.
아, 응.
진짜 한참 남았어. 엄청 높아.
아, 아이, 또, 뭐야, 이게.
한참 남았다니까.
아이고,
후.
아이고, 다 왔다. 전망대입니다.
잠깐만 앉아.
응.
힘들었다.
아니, 굳이 왜 여기서 보는 거지? 저 위에서 보는 게 더 예쁜 것 같은데?
어.
어, 근데 저거 도시가 보인다.
응. 어. 바닥 섬도 있다.
아, 저긴가 봐.
어.
해루질에서 파는 데가 저기서 파나 그래.
<laughs> 네, 해산물 맛있는 집이야? 저
저기서 먹으면 맛있긴 하겠다.
올라오면 다 꺼지지 않을까?
아니, 이쪽으로 나가면 다 나가지. 올라오면
어.
땀났어. 가자.
아이고, 됐다. 아이고, 길다. 올라가자.
음.
아이고. <laughs>
저기로 올라간 게, 어,
패착이었어. 네, 예뻐, 등대. 겸손의 다리. 저기만 슥 갔다 와보는 거야.
안 가.
어, 가자. 출발합니다.
출발, 출발.
재밌었어?
힘들어.
<laughs> 잼.
그냥 딱 저 전망대 있지.
응.
거기까지가 좋았어. 아, 등산하기에는 복장이
응. 응. 마음의 준비도 안 돼 있었어.
어, 어울리지 않아 지금.
아까 우리랑 같이 전망대 구경하던 걔들 가족 말이야.
응.
안 보이는 걸로 봐서는 해물 먹으러 간 것 같은데. <laughs>
먹어줘야지.
맛있긴 하겠다.
벡스코로 가면 광안대교를 타볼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아.
센텀시티.
거기 뭐 없어.
어, 저 이거 광안대교 타보러 가는 건데.
어. <laughs> 롤러코스터 체험.
아니다. 아니.
광안리 가는 길. 남천동.
느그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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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천동 살자. 남천동 이미지가 어떻게 그렇게 됐을까? 역시 영화가.
음. <laughs> 유일하게 할 줄 아는 부산 말이야.
하모는 부산말 아니야?
하모예. 맞아. 근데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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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응. <laughs> 아니야. 가가 가에는 그게 있단 말이야. 리듬과 음율이 있어서 <laughs> 어, <laughs> 그 성조로 하면은 무궁무진하게 붙일 수 있어.
성조가 있지.
이제 바다 냄새 나지.
조금? 근데 많이 안 나.
<laughs>
나는 노알콜이야. 꽤나 맥주 맛이 나는 거야.
나는, 응, 나는 알코올이야. 광안대교가 보여요. 음,
와, 근데 여기는 해수욕장 하기 딱 너무 좋은
음, 딱 좋은.
사이즈, 아, 뭐야, 모양새가 타원형이야.
<laughs> 그, 그렇게 만든 거 아니야?
일부러 만든 건가?
그렇지 않을까?
음,
모양으로. 부산은 부산 해변만의 이 정신없음이 있어. 강릉은 카페거리라 뭔가 좀 차분한 느낌이잖아.
음,
편견인가? 내가 양양 같은 데를 안 가봐서. 옛날에 부산에 있던 시절에
음,
내 안에 흑염룡이 한 마리 살던 시절에 자주 왔었어.
음.
멍 때리다가 갔었어.
어디서? 집에서 오래 걸려?
집에서 오래 걸려. <laughs> 지, 어,
나도 인천 같은 데 많이 갔어. 옛날 영종도.
어, 응.
인천공항 없을 때.
흑염룡이 살던 시절에 모두가 바다로 가는구나.
음. 거기다 내가 옛날에 돈 숨겨놓고 왔었거든?
응,
근데 몇 년 동안 거기 묻혀 있었어.
응, 개발해버렸어.
지금 <laughs> 그런 것 같아.
근데 야생의,
라고야. 신요, 우리 너무 호, 호갱당하는 거 아니야?
어, 그러게. 안, 하- 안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안 하고 얼마예요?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똑같네. 키로에 삼만 오천 원.
음.
포장이
그래서, 어, 비슷하네.
다들 그러네. 비슷하네.
어, 다 똑같아, 이제 가격.
음. 음. 안 하고 포장하면 딴 거 뭐 줘요? 있어요? 아, 초장 같은 거? 어, 아, 그러면은, 네.
응.
밥알처럼 그러면 되지, 진하게.
네. 네, 밥알처럼 해주세요. 많이 주세요. <laughs>
난 하고 안 먹어봤으니까.
뭐, 너무 많나?
응? 부산은행.
삼만 오천 원 보내드리면 돼요? 아.
해치하고 계셔.
음.
안 하고가 장, 장어야.
아?
장어야.
바닷장어야.
근데 저렇게 새꼬시처럼 먹, 먹어본 적 없는 것 같아.
부산 와야 먹을 수 있어.
맛있겠군.
음. 얘가 광어인가?
응.
해삼, 멍게.
응. 아쿠아리움보단 이쪽이 좋지.
근데 뭐, 응? 내가 먹을 수 있는 게 좋은가?
응. 거기 있는 거 뭐, 뭐 해. <laughs> 신나, 신나.
에, 끝났어. 뭐 샀어?
아나고에를 샀습니다. 가격은 어딜 가나 다 똑같고요. 근데 왠지, 응, 맞아.
삼만 오천 원이었어. 근데 양 진짜 많은데?
일 킬로그램라고 했는데 내가 <laughs> 봤어. 일 점 오 킬로그램 그냥 주신 거.
아, 진짜?
어, 응.
근데 양이 아, 진짜 심상치가 않던데?
이 통 안에 가득이야.
어디서 먹지? 여기 이쪽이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얘가 좀 바람 좀 막아주고 요쯤에서.
응.
아,
<laughs> 이러긴 처음이야.
왜, 왜?
내가 해변에서 맥주 마셔본 적은 있는데
응.
회를 포장해온 건 처음이야. 언박싱. 초장을 더 주셨어요.
초장을 따로 하나 주시고.
사실 초장 맛으로 먹는 거거든. 이거는 이따 남으면 숙소 가서 이걸 뜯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그러고 두둥.
어, 바닥에 놔봐. 와, 양 진짜 이거 이거 두, 두께 봐. 이만큼 주셨어.
삼만 오천.
이렇게 보니까 무슨 밥 같다.
음.
쌀밥 같이 생겼어.
원래 얘는 밥알처럼 고슬고슬하게.
응. 추우니까 딱 좀 먹고 남은 건 나중에.
음. 맛보고
와, 내가 첫 점 떠먹어도 되겠습니까?
이거를 응, 또 우리가 원래는 비벼 먹거든.
음.
응. 어때?
좀만 비빌까?
그럴까? 이렇게 음, 비벼가지고.
음, 너무 맛있는데?
응. 바다장어를 뼈채 간 거야.
그래서 오래 걸리는구나.
응. 어? 불꽃놀이에.
근데 원래는 주말에 오면은 맨날 한다며 매주.
응. 크게 맞아. 응. 잘 안 보여.
저건 비싼 유람선 타면.
맞아. <laughs> 이건 진짜 서울에 없어서 한 번씩.
음, <clears throat> 별미네.
응. 음. <laughs>
초장이 많이 필요하네 이게.
응.
진짜 초장 맛으로 먹네.
응.
그 식감이랑.
응. 아니, 원래 간장 와사비도 맛있어.
음,
음.
점점 추워지고 있어.
음.
시시각각 지금 분 단위로 추워지네.
여기 있어.
깡통시장에 왔어요. 국제시장은, 국제시장은 벌써 끝났대. 네, 깡통시장이 야시장이 형성돼 있고 열한 시까지 한다고 해서 와봤어요. 씨앗호떡 먹여야 돼. <laughs> 어, 어, 그렇네.
근데 문이 많이 닫았네.
여기도 막 다 늦게까지는 하진 않나 봐.
아, 이쪽인가 보다.
어, 어, 여기에
아, 근데 씨앗 호떡은 아, 다 비슷하겠지?
육전. 아?
비슷하겠지?
아,
그 원조가 있는데. 우체통이라고. 아, 근데 문 너무 많이 닫았다.
그러게.
너무 늦게 왔어.
음, 순살치킨.
여기 있긴 있다.
응, 있긴 있다.
근데 가격이 꽤 비싼데?
얼마야?
오천 원.
이, 응?
아, 아니.
이천오백 원.
씨앗호떡? 하, 하나 먹어볼까?
이천오백 원. 그럴까? 사장님, 저희 씨앗호떡 하나요.
이천오백 원입니다.
네. 음.
얘가 씨앗, 씨앗.
어, 그런가 봐. 아, 씨앗을 아예 묻혀서 튀겨.
Nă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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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ừa rồi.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콩이 나왔어.
이거야?
어. 설탕을 또 뿌려주셔.
음,
묻었어.
쉽지 않아 보이는데. 엄청 뜨겁지?
응, 엄청 뜨겁대. <laughs> 음, 씨앗이 묻혀진 비주얼.
그러겠지. 음,
음,
약간 해바라기 씨 들어있는 것 같은데?
어, 겉에가 해바라기 씨 아니야?
그런가 봐.
어, 맛있어? 흔한 호떡 맛이야?
사실 아직 여기까지 안 들어갔어.
아, 아, 이제, <laughs>
이제 천천히 먹을게.
응, 국밥집이고.
겹치는 음식은 절대 판매하지 않겠다. 어, 훌륭한
어, 응,
겹치는 음식은 절대 판매하지 않겠다.
응.
하지만 지금은 아무것도 팔지 않겠다. <laughs>
<laughs>
여긴 야시장 아닌가?
응, 그거네. 여기가 그거네.
그게 뭐야?
일본 식재료 같은 거 있잖아.
음.
여기, 여기는 술집이고. <laughs>
저 친구 일로 오라 그래.
어.
<laughs>
그러면
알았어. 하면 그냥 그냥
기장 손칼국수? <laughs>
음. 이거는 포차야?
응.
서울에는 싹 다 음.
마- 밀렸지. 응.
못 파는 거야.
우동, 국수.
여긴 잔치국수 쫙 있네.
응. 어, 쫙. 좋아, 이런 걸 원했던 거야, 나는.
어, 오, 여기서 맥주 한잔 하면 되겠다.
오, 어, 어. 어디 가야 되지?
먼저 순대, 꼬마김치, 윤미네. 뭐 되게 많다. 뭐 먹을 데가
어. 원조 순대도 있다.
부산 미쳤네. 아주 먹을 때 여긴 분식 쪽이네.
어, <laughs> 어.
윤이네. 닭집, 원조 닭집이 너무 많아서.
분식이 맛있지 않을까? 어, <laughs> 그러니까.
저기도 저기도 있어.
어. 어, 수요미식회래, 저기는. <laughs> 방송? 수요미식회 한번 믿어봐?
떡볶이 하나 일단.
떡, 떡볶이 하나랑요. 저희 곤약 없죠? 아, 곤약.
곤약은 조금 더
아, 해야 돼요?
음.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아, 있어요? 아, 네, 주세요.
이게 뭐 여기 골라주세요.
튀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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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김 얼마예요?
좀 먹을래?
네 개가 일 인분.
만두,
만두 하나. 와, 여기 사이즈 페테데.
응, 김말이, 오징어. 아, <laughs> 고추, 응, 응.
고추 이렇게 먹자.
끝! 그리고 저희 맥주 하나도 주세요.
와, 따 고추 들어가는 거 봐.
어, 왔다. 음.
아니, 갔어요, 갔어요.
아, 가, 아, 아.
오, 맥, 맥주, 맥주.
곤약은 조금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오뎅 먼저.
감사합니다.
이것도 한 번에 해결하는 거야.
음, 음.
아까 먹고 싶었던 것들을.
이게 저녁밥이지 뭐.
음.
그치?
집에 저것도 있어. <laughs> 안, 안 하고 먹어야 돼, 또.
응, 야식 그거는.
음.
쭈꾸미도 야식.
정리를 해줄게.
만 육천 원.
있어, 있어. 나중에 뭐 해서 먹어. 먹자, 먹자.
응, 응.
먹어보는 거야.
어때? 부산 떡볶이의 맛.
떡 자체는 진짜 맛있고.
응.
양념은 쏘쏘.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김말이 아닌데?
왜?
<laughs>
김밥이야. 어, 그럴 수 있지.
응, 김밥이야. <laughs> 응,
그럴 수 있지. 뭐 따지고 보면 김말이지 뭐.
그치.
김 반말이.
김말이.
아, 근데 부럽다. 서울에 포차 없는데 이제.
그러니까. <laughs> 짠.
음, 여기 보통 맥주 사천 원이잖아.
응, 여기 사천 원. 응.
오십만 원 넘을 것 같은데?
아, 하나 떡으로 달라고 할 걸. 아, 아, 바보.
미친놈.
아니야. 또 먹으러 오면 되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말이야, 곤약이거든.
응.
이게 또 오뎅 국물에 빠지면 아주 별미야.
많이 먹은 거야. 오늘 우리 많이 먹은 거야, 그래도.
믿을 수 없어.
많이 먹은 거야.
응?
믿을 수 없어.
곤약이 별미라는 게?
응.
그래도
먹어볼래?
백 퍼센트 내가 상상했던 그거야, 그냥.
내가 두 개 먹을게. 여봉이 오뎅 저거 먹어.
훌륭한 환상이다.
응. 이게 다 해서 만 이천 원.
응?
만 이천 원에 맥주 만 육천 원.
훌륭해. 우리 맛있게 먹고 가자.
오늘은 이렇게 먹고 이제 잡니다. 맛있게 먹고 잘게요. 뿅.